님들 그건 친일파인 윤치호의 기념비를 철거해야 될지 논란인 거? 윤치호는 한국의 독립운동가이자 정치인으로 1919년 3.1운동에 참여하며 독립운동의 불씨를 당겼어. 그가 고백한 독립에 대한 열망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줬지. 또한 그는 교육과 문화 발전에도 크게 기여했어. 여러 학교를 설립하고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많은 학생들의 꿈을 심어줬지. 하지만 그의 친일 활동도 무시할 수 없었어. 윤치호는 일제강점기 동안 일본 정부와 협력하며 친일적인 발언과 행동을 했어. 특히 일본의 식민지 정책을 지지하는 발언을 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을 안겼지. 그는 일본의 통치 아래에서 한국의 발전을 주장했지만 이는 많은 이들에게 배신으로 여겨졌어. 그의 이러한 행동은 오늘날에도 큰 논란이 되고 있지. 그렇다면 이렇게 복잡한 윤치호의 이력을 가진 인물의 기념물을 철거해야 할까? 그의 업적을 인정하면서도 친일 행적을 간과할 수는 없지. 이래도 철거해야 한다고 생각해? 여러분의 의견은 어떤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